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할 얘기는 개인 카페와 프랜차이즈 무엇을 할 것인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트로 보고 가시죠. 커피, 커픽처스, 커픽처스. 네, 오늘은 개인 카페와 프랜차이즈 카페 과연 무엇을 할 것인가에 대해서 촬영을 하려고 하는데요. 프랜차이즈의 대부격인 스타벅스에 한번 와봤습니다. 스타벅스 안에서 어 뭐지? 잠적해서 잠복하면서 촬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가볼까요? 네, 이 층으로 몰래 들어가서 당당하게 일 층으로 나왔는데 자리가 없어요. 개인 카페 안 가고 다들 스타벅스 와 있나봐요. 어떡하죠? 이따가 좀 한가할 때 다시 와야 될 것 같아요. 커픽처스. 안녕하세요. 지금은 마이크 테스트 촬영 한번 하기가 자리 잡기가 너무 힘드네요. 지금 여기 주변이 너무 시끄러워서 마이크를 지금 손에 들고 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이 마이크가 보이시나요? 조금 자세가 어색해도 이해해 주세요. 네, 오늘 할 얘기는 음, 커픽처스. 네, 개인 카페와 프랜차이즈 모두 장단점이 있죠. 뭐 인터넷에 검색해 보시면 많이 나와요. 뭐 개인 카페는 장단점이 뭐뭐뭐다, 뭐 프랜차이즈는 뭐뭐가 있다, 이런 건 쉽게 검색해 보시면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오늘 그런 얘기는 하지 않을 것이고요. 어, 생각해 보면 그게 장단점이 아니라 각자의 특징이 있는 거죠. 프랜차이즈 같은 경우에는 자율성이 없다, 뭐 본사의 규제를 받아야 된다, 본사 메뉴에 따라야 된다, 뭐 그런 특징이 있는데, 어떻게 보면 통제라고 하니까 이게 단점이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어떤 분들에게는 장점이 될 수가 있겠죠. 어, 내가 매장을 운영하면서 본사의 관리를 받으면서 좀 편하게 그리고 좀 안정적으로 운영을 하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어, 그게 장점이 될 수가 있어요. 근데 내 카페를 하면서 내 특색을 좀 살리고 개성을 살려서 나만의 카페를 좀 만들어 보고 싶다, 이런 분들에게는 어, 본사의 규제나 통제가 되게 단점이 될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개인 카페가 좋을까 프랜차이즈가 좋을까 그것을 비교하시기보다는 나에게는 과연 어떤 유형의 카페가 맞을까를 먼저 생각을 해보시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나에게는 과연 개인 카페가 맞을지 프랜차이즈가 맞을지 어떤 기준으로 판단을 해야 할까요? 일단 첫째는 자본이에요. 어, 여러분들이 자본이 넉넉치 않으시다면 무조건 개인 카페를 하셔야 됩니다. 어, 보통 같은 규모의 같은 자리에서 카페를 하신다 그러면 프랜차이즈가 무조건 비쌀 수밖에 없어요.
뭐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봐도 프랜차이즈 인테리어라든지 머신 구매, 물품 구매 같은 것들이 본사라는 유통 과정이 하나를 더 거치기 때문에 비쌀 수밖에 없죠. 거기다가 이제 오픈하실 때 가맹비, 뭐 로열티 이런 것들이 추가로 나가기 때문에 프랜차이즈가 비쌀 수밖에 없어요. 대표적으로 뭐 많이들 선호하시는 이디야 홈페이지 한번 들어가 보니까 어, 이십 평 규모, 이십 평 규모, 제가 발음이 잘 안 돼요, 규모가 이십 평 크기의 매장을 오픈하는데 일억 천만 원 정도 비용이 든다고 해요. 물론 여기에 뭐 가맹비, 교육비 이런 게 다 포함이 됐겠죠. 근데 여러분들이 개인 카페를 하신다 그러면 충분히 여러분들이 하시기에 따라서 비용을 많이 줄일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셀프 인테리어 하시거나 아니면 물품 구입하실 때 발품을 많이 파셔야 되겠죠. 몸이 고생하면 조금 비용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앞에서 말한 금액은 매장을 구하는 데 드는 비용인 권리금이나 보증금은 빠진 금액이에요. 어, 생각해보면 개인 카페나 프랜차이즈나 매장 구하는 데는 똑같은데 권리금이나 보증금 차이가 뭐 날 게 뭐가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그렇지가 않아요. 프랜차이즈는 자리 위치가 좋아야 돼요. 유동인구가 많아야 된다는 거죠. 왜 그러냐면 프랜차이즈 같은 경우에는 희소성이 떨어져서 자리가 안 좋으면 사람들이 찾아가질 않아요. 스타벅스 같은 경우에 상권이 아예 없는 곳에 생겨도 사람들이 많이 찾아가기도 하더라고요. 뭐
커픽처스.
하지만 반대로 개인 카페는 사람들이 자리가 좀 좋지 않아도 찾아가죠. 왜냐면 거기 아니면 먹을 수 없는 음료나 그런 분위기가 있기 때문이에요. 요새 을지로에 가보시면 매장에 간판도 없는데 허름한 건물 삼 층에 있는 카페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도 사람들이 많이 찾아가서 자리가 없을 정도죠. 근데 예를 들어 그런 위치에 이디야가 들어가 있다 그러면 누가 찾아가겠어요? 뭐 한 오백 미터만 걸어가면 또 나오는데. 프랜차이즈는 위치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매장을 구하는 권리금이나 보증금도 상대적으로 비쌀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자본이 넉넉치 않으면 개인 카페를 하시기를 추천드리는 겁니다. 네, 여러분. 어, 카페에서 촬영하다 보니까 소음도 심하고 이래가지고 자리를 또 바꿔봤어요.
커픽처스.
둘째, 카페를 하려는 목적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제가 아는 사장님께서 카페를 하고 계신데 프랜차이즈 카페를 하고 계세요. 근데 이분은 카페만 하시는 게 아니라 원룸 임대업도 하시고 아웃도어 의류 브랜드 매장도 하고 계시거든요. 뭐 돈이 많으신 분이죠. 그래서 자본이 많아서 돈이 될 만한 곳에 이곳저곳 투자를 하시는 분이에요. 저는 이런 분에게 개인 카페를 하시라고 말씀드리긴 힘들 것 같아요. 우선 뭐 너무나 바쁘셔서 나만의 레시피를 연구하거나 뭐 매장 관리를 하기가 너무나 힘들기 때문에 개인 카페를 하시기가 어렵고, 가장 큰 이유는 과연 이 사장님이 오 년 후, 십 년 후에 카페를 계속 하실까? 그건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하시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개인 카페보다는 프랜차이즈를 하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이 사장님 같은 경우에는 뭐 자본이 많이 있으니까 프랜차이즈에서 제공하는 노하우라든지 그런 브랜드 파워를 돈 주고 사시면 되는 거죠. 그게 더 효율적이죠. 하지만 여러분이 카페를 십 년 이상 평생의 업으로 생각을 하시고 꾸준히 실력을 키워나가실 생각이시라면 개인 카페를 하셔야죠.
프랜차이즈로 오래 해서 별로 남는 게 없을 것 같아요. 만약 내가 십 년 동안 프랜차이즈를 하다가 그만두면 물론 뭐 돈은 벌 수는 있겠지만 뭐 나만의 브랜드라든지 나만의 레시피 이런 것들이 하나도 남지 않게 되죠. 그래서 저는 이 두 가지 이유로 개인 카페를 선택했어요. 프랜차이즈를 좀 알아보긴 했었거든요. 저도 처음에는 커피에 대한 그런 지식이라든지 경험이 풍부하지 않아서 좀 불안했었거든요. 근데 대형 프랜차이즈 같은 경우에는 뭐 매장이 작으면 아예 내주지도 않고 매장을 크게 좋은 자리로 내려고 하니까 어, 이거 뭐 제가 가진 자본으로는 어림도 없었어요. 그리고 알아보니까 프랜차이즈를 하시다가 개인 카페로 바꾸시는 사장님들은 어, 많이 계신데 개인 카페를 하시다가 프랜차이즈 카페로 하시는 분들은 별로 없으시더라고요. 그 이유가 뭘까 생각해 보니까 경험이 없어서 프랜차이즈로 일단 시작을 했다가 이제 운영하시다가 경험을 쌓고 개인 카페로 다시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뭐 그렇게 되면 비용도 더 들고 어차피 이제 카페를 오래 할 거면 아 처음부터 좀 고생을 하더라도 개인 카페로 하는 게 좋겠다 싶어서 저는 개인 카페를 선택을 했습니다. 뭐 저의 개인적인 얘기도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정리하자면 프랜차이즈 카페, 개인 카페 뭐가 더 좋을까만 비교해 보지 마시고 과연 나에게는 어떤 것이 더 맞을지를 우선적으로 고민을 해보시고 결정을 하셨으면 합니다. 여러분 오늘 어떠셨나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계속해서 제 이야기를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지금 제 구독자가 여덟 명밖에 없거든요. 제발요. <laughs> 안녕.
커피 커픽처스 커픽처스.